안녕하세요. 빨강리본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디를 다녀왔는지 아세요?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오늘은 짜라라 짐작 가시나요? 제가 카카오 프렌즈 샵을 다녀왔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많이 돈이 없어서 많이 못 샀어요. 그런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옆에 주변 소리도 들릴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은 양해 부탁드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고고싱 뿅! 어, 제가 책상에서 안 찍고 오늘 여기서 찍는 이유가 너무 공간이 많이 차지해서 바닥에서 찍습니다. 일단은 여기 박스에 카카오 프렌즈 샵 여기 이렇게 카카오 프렌즈 샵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튜브 사진이 있고, 이렇게 구겨졌네. 튜브 사진이 있고, 뒤에는 이렇게 튜브가 서 있는 모습 이게 그려져 있는데 많이 좀 구겨졌죠? 제가 왜냐면 방금 숙제하고 온 거라서 조금 그랬어요. 이제 제가 세 가지를 샀는데요. 재, 어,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러면 소개해볼게요. 뿅! 뿅! 먼저 호자 얘요. 얘는 산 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얘는 그냥 거기에 사면 주는 그냥 이런 상자 이렇게 박스예요. 여기 앞에는 어피치랑 이렇게 무, 이 튜브가 그려져 있어요. 저는 라이언을 좋아하는데 라이언은 없나 봐요. 어머, 아, 죄송합니다. 이게 갑자기 거치대가 그래서 아, 얘는 이게 너무 딱딱해요. 나중에 필게요. 나중에. 지금은 너무 못 피겠어가지고. 그 다음에 어? 어딨지? 됐다. 짠! 이거 라이언 스티커가 있어요. 일단은 여기 거기에 라이언 말고도 무지나 피치 그런 거, 제이지나 콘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근데 라이언, 저는 라이언을 좋아해서 라이언으로 샀는데 이거 아마도 그 미니몽 유튜브님이 갖고 계실 거예요. 제가 저번에 미니몽 유튜브님께서 이거 스티커 뭐 올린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좋아, 예뻐가지고 어디서 샀냐고 물어봤거든요. 제가 댓글에. 그래도 이마트에서 샀다고 한 것 같은데 저는 카카오 프렌즈샵에서 이거를 천오백 원 주고 샀어요. 얘는 백 원이에요. 백 원. 얘는 그냥, 그냥 산 거. 그리고 얘는 천오백 원입니다. 일단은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 얘는 이렇게 보-, 멀리 보고 있는 거고 얘는 부끄부끄? 그런 거. 티비랑 이렇게 춤추는 거랑 엉덩이, 이거는 치어리더 같이 한 거고 장미 하트, 얘는 뭐니? 밥, 밥 업어보는 거. 이 눈물 하트 요런 거 있어요. 여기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얘 다음, 다음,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어, 초점. 자, 그 다음에는요. 짠! 이거 라이언 거울이에요. 털 거울이라고 해야 되나? 그랬거든요. 근데 아 잠깐만, 이거 뒤에 비치잖아요. 어쨌든 뜯어볼게요. 어, 칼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헬로키티 칼. 되게 귀엽죠? 이거 뜯어볼게요. 오, 뭐야 이거 테이프 왜 이래. 아, 짜증나. 그냥 뜯을까? 안 뜯기는데 이게 스티커 때문에. 뜯고 올게요. 아주 겨우곡절 끝에 이렇게 딱 뜯었고, 얘는 거울이래요. 이거는 종류가 있었어요. 저는 라이언이 너무 좋아가지고 라이언으로 샀는데 그 종류가 무지랑 어피치랑 그렇게 있었어요. 무지랑 어피치. 딱 그것밖에 없었거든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예, 귀엽지 않아요? 여기 뒤에는 거울이거든요, 거울. 이렇게 해서, 아, 라이언. 아, 너무 귀엽다. 아니, 근데 이게 그냥, 어? 아니, 그냥 거울에다가 그냥 얘만 씌운 것 같은데. 거울에 비친 모습은, 어, 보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얘는 되게 털, 폭신폭신한 털이에요. 여기 뒤엔 거울이고, 여기는 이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얘가 거울이라 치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 거울이 되게. 그 다음에 대망의 완전 큰 거. <laughs> 죄송합니다. 대망의 완전 큰 뭐냐면 완전 큰, 이거 완전 크죠? 이거 라이언 마법사 인형이에요. 아우, 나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이 화면에 잘, 잘 들-, 못 들어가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라이언 인형이에요. 완전 대두죠? 어, 이거, 이거 뭐 밴드 붙여가지고 완전 귀엽죠? 그냥, 그냥 라이언도 있었고 마법사 라이언도 있었는데 저는 뭘 살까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그냥 라이언은 별로 좀 예, 안 예쁘니까 마법사로, 제일 가장 많이 꾸민 마법사로 사기로 해가지고 마법사로 산 건데 마법사 너무 귀엽죠? 특히 여기 다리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네, 이것도 한번 뜯어봅시다. 거치대를 좀 낮추고요. 아, 얘는 좀 잘 뜯어야 되는데 제 부모님이 사주셨는데 이거는 제 돈이랑 좀 보태서 사주셨는데 얘 이거는 좀 박스도 예쁘니까 좀 놔두라고 같이 해가지고 라이언 집을 제가 좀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얘는 잘 뜯어야 돼요. 어, 이렇게 테이프는 간신히 뜯었고, 아, 제가 거치대가 너무, 다시 올릴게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너무 커가지고. 아휴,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은 아우, 뭐 이렇게 테이프를 많이 붙여놨어. 참나. 어이가 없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한 나머지. 헐, 망했다요. 아, 원래 뜯어지는 거구나. 깜놀. 제발. 아이, 정말. 잘 뜯어. 어우, 잘 뜯었당. 기분 좋다. 이렇게 한 트집 없이 다시 잘 지었어요. 오. 이렇게 빼서, 아, 옆에 또 테이프가 있어. 다 뜯고 올게요. 열었는데. 자, 열어볼게요. 아, 갑자기 옆에 소리 죄송합니다. 핸드폰 소리가 잠깐만 났었어요. 이렇게 높여야겠다. 이렇게. 여기 핸드폰 있는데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너무 높, 너무 높아요, 이게. 오, 얘는 맨들맨들. 오, 완전 부드러워. 와, 아, 진짜. 아, 진짜. 우와. 내가 이걸 갖게 되다니. 어, 이거 꿈이 아니야. 진짜 제가 이거를 너무 좋아해요. 라이언. 라이언아, 내가 너를 아주 잘 보살펴줄게. 음, 털도 예쁘게 정리하고. 어쩜 좋아. 아, 근데 이거 벗길 수 있으면 딱 좋다, 그러면. 일단은 이거. 얘도 얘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 얘랑 이렇게 카카오 애들 다 있는 거. 야, 얘, 나 얘네들도 갖고 있을 거야. 너무 좋아.
아이씨. 아, 얘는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진짜 뜯고 올게요. 또 이렇게 뜯었어요. 완전 귀여워요. 얘는 마법사 옷을 입고 막 날아가는 그런, 날아가는 건 아니고 뛰어가는 모습이에요. 아이, 초점. 초점아. 네, 이렇게. 귀엽죠? 하하. 얘는 여기에. <laughs> 그리고 라이언의 친구들! 완전 많은 친구들. 음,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두 개는 꼭 내 친구들. 뭐래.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 생각으로는 너무 귀여운데, 아, 진짜 얘를 갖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제가 얘 말고 조그만 애 사려고 했거든요. 조그만 후드, 조그만 후드티 입은 라이언 완전 조그만 거 진짜 이만한 거 사려고 했는데 아빠가 갑자기 저 얘를 사라는 거예요. 큰 거 그냥 통 크게. 그래가지고 내가 제가 이걸 샀지 뭐예요. 아, 그 이후에 빨려들어. 아, 제가 이거를 하면서 너무 흥분되지 않았나 싶어요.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네 가지 카카오 프렌즈샵 갔다 온 후기를 마쳤습니다. 제가 이게 너무 커가지고 어떻게 찍어야 될까 생각을 해서 어, 잘 생각을 못했고 그렇게 한 거라서 좀 영상이 이번 영상은 많이 붙어 부족할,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계속 세웠다 눕혔다 해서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항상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악플 말고 선플 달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